안녕하세요, 김코입니다. 어, 오늘은 Evolve 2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이게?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은 각국에 허용하는 개인 정보를 기준으로. 아 어, 이게 뭐지 이게? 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연결. 뭐야? 아니요. 저는 이미 스팀 계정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소리가 너무 크다, 근데. 오케이. 아, 좀 빨리 좀 넘어가. 소리가 너무 크다. 한이 정도? 잠만요기는 오케이, okay, 이 정도로 해줍, 해줍시다 어, 신규 훈련 나왔네요. 한번 해볼까? 내가 안한지좀 돼갖고, 한 6개월 넘은 것 같은데. 이거 패드로 해야 좋나? 이게? 패드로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패드로 해 보자 패드.. 패드로 안 해봐서는 한번더 뭐야 이거 오케이 이어뛰다면서 음... 나쁜 놈들을 쏴 <놀들을> 죽이는 거랑 다르다는데야 제가 이 캐릭터네요. 이 패드가 좀오 e <놀람> 오키조로아나 패드 패드는 못할것 같습니다. 아, 패드는 뭔가 좀 어려워요. 마우스 키보드가 나은 것 같아. 뭐지? 이게 좀 제가 옛날에 좀 해봐서 좀 알긴 알아요. 발자국을 쫓아가야 합니다. 아 친구 전화왔네. 일단은 씹어 줄게요. 이거 뭐였지? 이거 까먹었는데 나다 까먹었어 오케이 저쪽에서 <laughs> 이 영상에서 왜 이렇게 끊기냐 이거 게임에서 안 끊기는데 그 영상에서는 60프레임 고정이 안되네 When you see the prompt to throw the dome, let her rip. t r i p on t h 어 아, 여기, 여기, 동그라미 부분, 그쪽을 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여기다가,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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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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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어떻게 죽여, 어떻게 죽여. 야, 왜안 뒤져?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이 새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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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디어 어디 어어어어어어 어디 무나잘도망가 <놀리는> 일단은 저 몬스터를 죽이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일단은 몬스터 죽이러 갑시다. g o 이거 t 뭐야 이거? 신기한데? 아 원래 이 캐릭터 말고 내가 잘하는 캐릭터 있는데. 일단 올라가야 될것 같아요. 아 이거 망하는데. 아닌가 2단계 아닌가? Let's find him before he hits stage 3 Cause that is bad news You your teammates say He's headed west And you're like, what the fuck, which way is west? Well, you got a compass down there Anytime you need to tell someone which way to go Just look at your compass I know there's a lot of crap all over your screen But you'll get used to it the dome only 옳지 해. 해 여기다 설치합시다. 하 아, 이거 왜 이렇게 라 야, 이거 왜 이렇게 쉽라거왜 이렇게 쉽게 따라. 야, 이 야, 이거 따라. 라라라게 아, 이런 놓치는데 일단은이거튜토리얼 한판하고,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한판하고, 이제, 끝낼게요 어디갔어 이거 지시하면은 망하는데 이거 게임 소리가 너무 큰가? 잠시만 게임 소리가 너무 큰것 같아 오케이 아 너무 작다 이거는 <laughs> 이건 너무 작다 나왜 아, 게임하면 말이 없어지지? 죽어라. <laughs> 갑시다. Okay. So is, is 아, 아 이런 망하는데? 따라라 <웃음> 망했다. 야, 동력을 지키러 가야 돼요. In the Dome of Recharge. Let's lock him down and and some động. The monster stage three, and that means he can ignore you and go for the Patterson relay. Every map has one, and if it shorts out, the whole place blows up. Check your hug, you can see the relay. You want to head over there, wait for the monster, you can't. The Patterson relay has a shotgun. Topop, got a Get near it. The monster attacks it, get your ass over there. Right. Right. See that? Over there? The monster spooks some birds over there. 떡밥 두 척. 왔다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laughs> 망했다. 둠 설치. 자, 이렇게 피해 주면서 딱 이렇게. 오케이. <laughs> 아, 존나 안 맞네. <목소리를> 어! 아! 좀 맞아라. 떡밥을 투척. 아 제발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내 나한테 왜 이래? 핫 탈락. 아! 아! 받아라. 아, 아 뭐야? 아! 아 받아라. 저 새끼가. 아! 넌 이제 뒤졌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따라. 예, 뒤졌죠? 예, 뒤졌습니다. 저 Now you may be new at this, but I think it goes without saying that if you manage to take down a stage three Goliath, you've got a solid handle on things. 딱 좋은데. 서버 연결중 근데 여기 왜 베타라고 뜨지? 아직도 베타인가? 베타 언제 풀리지? <laughs> 뭐야 이거 나는 어, 공격 아 어, 그리고 방어 이거 메디 마지막 오케이 협동 AI, 협동 AI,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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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서에서는수있으있으 양해 양해 부탁드립니이거이거 한판 이하이하는데분밖분에안에안네리네 n 에 제가 잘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에이, 에이, 에써에네에 아 이거 왜이렇게 안들어와 아이 겁나 안들어오네 이 게임도 이제 테물인가? 어 들어왔다 고고 아아니 고고 오 오케이 고고고 <laughs> 아저 영어를 몰라서 오케이 수라이 캐릭터는 진짜 잘합니다 아뭐라하지 어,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하고 아 로켓왕으로 하면 안되는데 남자라면 재생 오케이, okay, 됐다. 어? 나 이거, 랭킹 이거, 다 사라졌냐? 아, 이거 깔았다가 지우면은 이거 랭킹 다 사라지네? 아, 씨. 나 원래 이거 계 잘하는데, 아. 많이 업데이트 많이 됐네, 이거. 투출리어라고 실전하고 많이 다르던데. 그래서 맨 처음에 할때 엄청 헤맸지. 맞아. 욕욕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저면맨에할때 이거. 뭐야? 퓨즈. 헌터. 몬스터데 <목소리> 헌터. 불라. 이게 진짜 가그러갓 그러니까 <목소리> 캐릭터. 이 진짜 좋습니다. 이 캐릭터. Use your auto cannon when the monster flees. When the monster turns on you, activate your defense matrix. Can't the monster to fight you, and your team will keep you alive. Little Whoa, okay. 가자. let's go! Let's go! Yo! Yeah. 오케이, okay. 가자 얘들아. 아, 뭐야? 이거 왜안 가져? 루루, 어, 빨아다. 이거 혼자. 아, 나만 이렇게 느리나? 아, 나만 소외된 느낌인데? 오케이, okay, 착지. 어, 찌끄러기들 어, 쓰레기들은 버려야 합니다. 이 새끼가 나대네? 야, 꺼져. 이게, 이게 진짜 좋은, 진짜 캐릭터지. 어, 저기 있나? 크, 이거 각 캐릭터, 각 캐릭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주먹 다 이렇게 한방딱 먹이면 이제 바로 뒤지는 거예요. 어이 새끼 이게 또 이제 그게 붙어갖고 개 좋아요. 진짜. 아이 새끼. 아. 아, 저 새끼 존나 안 맞아. 크, 완벽한 플레이, 보셨습니까? 나 옛날에 이거 처음 했을 때 이거 맨날 이거만 했는데. 아, 뭐야, 이 새끼. 아, 에너지 아깝게. 야, 이 새끼야, 거기서.

아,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laughs> 아, 놓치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업그레이드하면 안 되는데. 아. 이 영상에서는 왜 이렇게 끊기지? 이게 아, 끊기면 안 되는데, 이거 진 이게 뭐야? 아, 이 새끼 존나 안 맞아. 아, 왜 도망가냐. 아, 개친다네. 아, 쫓아가야 되는데. 어, 야, 떨어지면 안 되는데. 4번 사번 4번 3번. 죽어라! 야, 우리 배디가 없냐? 아나 어, 그러고 보 스킬 안 썼네. 헛 아씨 제기. 승이야 그렇지. 와미큰와미큰 플레이! 야, 또 쳐줘야지 내가. 어, 이거 왜안 쳐지니? 어, G.O.D. 오케이. 와미케크 클라스. 아, 반대로 해야 되나? <laughs> 보상. 에 이거밖에 안 주냐? 예, 여기까지 어 쓰면서 69,000원에 무료로 플레이한 어 이벌브 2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